와, 잠깐만요. 나 진짜 속 울렁거려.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요즘 따라
세리온즈.
후공이 많이 나오는데.
일단 세리온즈 서치. Engage. 레이를 서치. 레이. 카이나를 버리는 게 맞기는 한데 몰라. 일단 한번 아끼고 싶어. 시즈고 킹.
정의의 전장으로.
카이저 콜로세움까지.
정당당당하게 싸워라.
End. End phase의 멀디롤. 졸겸.
카이저 클로세움.
졸겸은 일단 통과를 시키겠습니다. 어차피 상대방 덱도 봐야 돼. 우라라. 아, 상검이네. <laughs> 참기 들어가 있고 왜? 일적은 뭐야? 아, 잠깐만. 일적 있으면 좀 좋지 않은데? 진짜 아무데나 막 쓴다. 이런 말하기 좀 뭐한데. 이런 말하기 뭐할 정도로 막 써요. 무한포요. 아니, 차 아까부터 레귤러스 왜 이렇게 싫어해 다들. <laughs> 아니, 레귤러스의 무한포용 왜 이렇게 받고 다들 박아? 어?
근데 카이저 콜로세움 때문에 전개 못하지 않나.
그렇죠? 이제 이젠 그렇게 되는 거죠.
싱크로 이제 못하네.
해야 그냥 공격하겠죠? 어, 이러면 잠깐만. Stop right there. 아, 근데 그냥 맞는 게 맞아. 그냥 맞고 레이 효과를 쓰고 그 다음에 세리온즈링 효과를 같이 써서 레귤러스 손패로, 킹도 손패로 오고 레이도 부활하고. 와, 토 나온다. <laughs> 와, 토 나와. 나, 나 지금 되게 토할 것 같아. 미친, 이게 뭐야. 와, 잠깐만요. 나 진짜 속 울렁거려. 물 좀 마시고 올게요. 껐다 가야 돼요. 어. 스카이케이클로. 난 쟤들 볼 때마다 이해가 안 가. 얘네 저점이 뭐라고 했더라?
이천 년 후.
아폴로 오사. 저 리볼드. 하하. 골 때리게 됐네요. 이걸로 뚫을 수나 있을란가 모르겠네. 멀디롤. 하... Engage.
없고. 애프터 버너. 고민 살짝. 어... 어리석은 매장 없고. 디아블로스. 앵커.
제 겁니다.
그렇지, 빼야지. 애프터 버너. 세트된 카드까지 파괴. 레 일소.
상대가 떠났습니다.
아, 그렇지. 그래야지.